38살이라 좀 누리고 살고 싶어요. 아, 38살이면 굉장히 젊으신데 좀 고생하셔도 되는데. 네. 젊은 나이에요. 좀 고생해도 돼요. 몸테크 해도 될 나이 아닙니까? 좀 누리고 살고 싶은 거는 60대 돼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. 네. <laughs> 또 한번 신축에 살면은 구축이 못 가요. 저도 그걸 알아요. 신축에 한번 살아보니까 아, 이제 구축 못 가겠는 거야. 그래서 맞들리면 안 돼. <laughs> 애초부터 신축에 살면 안 되는 거야. 구축에 살고 몸테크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사실 신축에 한번 살면은 돈 벌 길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좋은데 빨리빨리 경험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. 행복의 관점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야지 더 행복한 거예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처음부터 내가 다 갖춰봐. 아, 그러면 행복하지 않아요. 엘리베이터 없는 빌라도 살아봤다가 또 엘리베이터 있는 빌라 가면서 또 행복함을 또 느끼고, 또 아파트 처음 가면서 그 환희, 얼마나 기분이 좋아. 너무나 기분 좋아서 아내랑 소고기 사 먹었다니까요. 아파트 처음 가보고 너무 좋아서. 처음부터 너무 좋은 거 해보면 과정의 행복을 느낄 수가 없어요. 게임 딱 치트키 쓰면 처음에만 좋지 재미없다니까. 처음에 나뭇잎 방패 쓰고 나무칼로 막 사냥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그 기분, 그 과정, 그게 행복이지, 그게.